픽업 쇼핑바스켓. 그 오토바이 뒤에 다는 바스켓이죠. 잠깐만. 하늘이 왜 빨갛죠? 오늘 38일인데? 오케이. 잠깐, 메카닉컬 파츠. 어, 두 개. 이거 하나 버리고 가죽 나올 거니까. 가죽이 바닥에 버려졌네. 음. 하늘이 왜 빨갛지? 아. 어! 미친 <laughs> 여기에 집어넣고 화장실 가려고 했는데 죽은 다음에 화장실 가야겠네. 화장실을 좀 갔다 오겠습니다.